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전문사회복지사 중에 두 번째 자격증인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자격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할 예정이거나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최현우 담당자입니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란 정신병원이나 지자체 사회에서 정신보건에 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 인력인데요. 정신질환 예방부터 의료와 사회복지 같은 그런 업무들을 수행하는 전문가예요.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하는 업무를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심리사회적 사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환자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평가예요. 이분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그런 어려움에 대한 목록들을 이제 작성을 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치료 프로그램을 기획합니다. 오락성이 강한 치료 프로그램은 재미있는 활동을 통해서 감정을 환기하는 것이 주 목적이라서 외부 강사들을 초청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건 정신건강복지법에서도 정신건강 전문요원이 진행하는 전문화된 치료 프로그램을 시행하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세 번째로 지역사회 자원과 연계하는 역할을 해요. 환자의 증상이 악화되고 퇴원을 계획하고 있을 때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환자의 퇴원 계획을 함께 수립하며 도움을 제공을 해요. 환자의 욕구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지역사회 지원에 대해 안내하고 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급수가 1급, 2급으로 나뉘어지는데요. 따로 자격시험이 있는 게 아니라 수련기간과 경력에 따라서 1급과 2급으로 나뉘어져요. 그러면 정신건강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하는 방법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을 취득하신 후에 수련기관에서 1년 동안 1000시간을 이수해야 돼요. 여기서 정신건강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하신 분이 각 시설에서 5년간 근무한 경력을 쌓고 승급시험을 통해서 1급을 취득할 수가 있게 되죠. 학교 사회복지사와 동일하게 이론 150시간, 현장 실천 830시간, 학술활동 20시간, 총 1000시간을 이수하셔야 돼요. 이론에서는 상담 이론 같은 것들을 공부하는 거고, 실습은 기관이나 병원에서 근무를 하는 거죠. 학술활동은 학회 같은 것을 참석하는 것인데 인턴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련 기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국정신건강사회복지사협회에 들어가셔서 수련사회복지사 모집이라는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수련생을 모집하는 기관들을 볼 수가 있어요. 수련 과정에 들어가기 전에 필기시험이나 면접을 봐요. 수련 기간마다 이제 조금씩 다른 게, 병원 같은 곳은 공인어학 점수나 대학 평점을 보는 곳이 있고요. 정신건강의학 용어나 사례 분석으로 시험이 출제가 돼요. 사회복지사 1, 2급 때 배웠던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사회복지 실천론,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정신건강 사회복지론, 정신건강론이 나옵니다. 면접 같은 경우에는 구술시험으로 진행이 되는데, 필기시험급으로 어려워요. 이게 다른 자격증에 비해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이번 영상에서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결국 정신건강사회복지사도 사회복지사 1급을 취득해야 하는데 1급 자격증이 없는 분들은 2급 자격증을 취득해서 응시 자격을 먼저 갖추시기 바랍니다. 관련 영상은 제가 상단에 띄워놓을게요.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사회복지사 1급과 2급 취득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이나 카톡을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